아, 김주영!
어, 이은지!
어, 너 공부하는 거야?
아, 단어 외우고 있었어.
헐. 그게 공부지. 아,
<laughs> 어. 너 잘 지냈냐?
나 잘 지냈지?
뭐하고 놀아? 아, 뭐라고 놀았대? <laughs> 뭐하고 지냈어?
음, 나는 겨울 수련회 가고, 응, 응, 교회에서 S.F.C 겨울 수련회 갔는데 완전 재밌었어.
교회에서? 아, 아 진짜? 근데 왜 나한테 연락 안 했어? 같이 가게. 아, 진짜.
아, 강여사가 내 폰에 비밀번호를 걸어놨거든.
응. 근데 강여사가 누구야?
아, 너희 집에 손여사 계시잖아.
아, 그거랑 똑같은 거구나.
응,
아, 그래? 그러면은 좀 자세히 좀 얘기해줘봐.
응. 그래, 그럼 내가 설명할 테니까 잘 봐봐.
응?
큐! 야, 근데 있잖아.
어.
오늘부터 예꿈학교 유초등부 애들이 겨울 성경학교를 한대.
응. 아, 겨울 성경학교?
어.
야, 진짜 귀엽다, 애들.
그치. 근데 너는 애기 때 아마 그랬을 거야.
내가 좀 그랬지.
야, 귀여운 애들 다 죽었다. 야, 귀여운 애들 다 죽었어.
그건 좀 아니지. 아, 진짜 웃기다. 여튼 애들 진짜 예뻐. 근데 진짜 재밌어 보여.
맞아. 어? 아이들은 성경학교를 통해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환경 중심의 교육을 받고 무럭무럭 자랄 거야.
걔 무럭무럭 잘할 거야.
우리가 기도해야지.
어, 야, 유초등부다. 이거, 이거 내 동생 참석해서 나도 알아, 이거.
진짜로?
그럼 진짜 내 가짜야?
나도 알려줘.
그러니까 이번에 걔네 그 교회에서 일 박 이 일 했대. 엠티를, 어.
진짜로? 헐, 오.
아, 나 조용히 하고 내 말 들어봐.
알았어.
아산역 근처에 축구도 하고 피구도 하고 엄청 뛰어놀면서 친해졌나 봐.
응. 우와. 야, 애들끼리 게임도 해.
그래, 수건 돌리기도 하고 스피드 게임도 하고 완전 진짜 완전 많이 친해졌나 봐.
응.
그러면서 음, 재밌을 것 같아. 예배도 드리고.
어, 밥도, 맛있는 밥도 같이 먹고. 어? 야, 애들이 찬양도 예배도 하네.
맞아, 맞아, 맞아. 그 교회에서 이렇게 오니까 기도하는 시간도 많았나 봐.
멈출 수가 없네. 고단한 삶은 여전하지만
야,
어, 갑자기 왜?
유초등부에 정신 팔리지 말고 정신 좀 차려.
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 지금 중등부야.
중등 뭐야 벌써? 근데 중등 뭐 한 거 없잖아.
벌써? 헐. 바보야. 우리는 제육십팔 전국 S.F.C 동기수양회를 갔었잖아.
아, 그거 내가 안 가서 몰랐던 거고. 하여튼 근데 왜 육십 회야 벌써?
헐. 응.
야, 진짜 오래전이네.
아니야, 얼마 전이었어.
오래전이지. 뭐 오늘은 시작한 거라고. <laughs> 근데 그거 주제, 어? 주제? 그게 뭐였어?
응, 내가 알려줄게.
알아니?
응. 와, 뭐냐. 옛날을 기억하라.
어.
역대 연대를
생각하라. 뭘, 네가 웬일이야 그런 것까지 외우고. 평소 내 전화번호도 잘 못 외우더니만.
왜 공일공?
<laughs> 조용히 해. <laughs> 알았어.
어.
여튼 근데 진짜 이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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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 하여튼 나도 이제 다 다음 연도에 가야겠다. 여름에. 그치?
너 안 오면 내가 유강도사님한테, 너 안 오면 유강도사님한테 이럴 거야.
애들 재밌었대. 알았어, 갈게. 꼭 갈게.
그는 내 아버지, 나는 그의 아들. 그날에 아비의 마음을 자녀들에게 그날에 부어주소서. 자녀들에게. 메마른 메마른 우리 맘에 성령의
유초등부도 갔고 중고등부도 갔는데 유초등부 아 <laughs> 중고등부도 갔는데 왜 대학 청년부 몰라?
응. 유치부도 갔잖아, 유치부. 그래. <laughs> 그래. 아, 맞아. 야, 대학청년부는 어, 근데 일 박 이 일로 갔대.
아, 너희 언니가 그거지? 응.
거기 가서 고기 구워 먹고 일 박 이 일 동안 밤도 새고 놀면서 완전 재밌었나 봐.
어. 헐. 고기를 구워 먹었다고?
어, 고기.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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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고기? 고기?
<laughs> 어, 고기.
야, 우리 또 고기 먹으려면은 대학 청년부 때까지 오 년?
야, 몇 년 있어야 되지? 오 년, 오 년. 오 년이나 고기 먹으려고 오 년 동안.
어쨌든 우리 그때까지 좋은교회 다니고.
콜?
그래.
콜.
그럼 이제 그만 인사를.
콜. 콜. 그래. 하나, 둘, 셋.
둘, 셋.
안녕!